이거 얼마 전에 영상을 올렸다가 제가 한번 내린 걸로 기억을 하는데요. 네, 먼저 영상 보시겠습니다. 블박차 가다가 저 버스 있어요. 버스가 약간 삐딱하네요. 아이쿠, 어허, 사이드미러, 블박차 사이드미러로 버스를 부딪혔어요. 후방 영상 같이 보시죠. 예, 이런 사고였습니다. 그런데 여기, 여기에 타고 있던 승객, 뒷자리 쪽에 타고 있던 승객이 저 사이드미러로 버스랑 부딪혔다고 아, 대인 접수해달라고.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이 정도로 충분히 다칠 수 있다. 다쳤다는 게 이상하다. 투표 시작. 좀 놀랄 수는 있죠. 폭소리 나면 뭐야? 예. 지나가는 차에 사이드미러가 버스를 때리면은 어, 뭐야? 그럴 수 있지만 어, 그 깜짝, 으이 깜짝이야. 근데 다쳐서 병원에 치료를 받겠다는 겁니다. 지금 투표 진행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운전자 보험 다들 가입하고 계신가요? 자동차 종합보험 다 가입하고 계시죠? 이건 민사입니다. 형사는 운전자 보험이죠. 이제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가 아닐까요? 투표 결과 나왔네요. 보시겠습니다. 다칠 수 있습니까? 다쳤다는 게 이상합니까? 여러분들의 백 퍼센트는 다쳤다는 게 이상하다. 그렇죠. 저걸로 뭐 어깨가, 어깨가 염좌 걸렸다, 뭐, 뭐 목이 아프다 이런 말이 나오면 말이 안 되는 거죠. 지난번에 이걸 방송을 했었는데요. 그런데 이분께서요, 변호사님 <laughs> 영상 좀 내려주세요. 어, 댓글 때문에 너무 힘들어 죽겠어요. 아니 그걸 못 피해, 그걸 들이받아. 아니 여기서 어? 아, 눈은 돋다 뭐해, 눈은 데코레이션이야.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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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못 피해간다고? 근데 버스가 이만큼 들어와 있어요. 그럼 잠깐, 아이고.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아, 거기에 대해서 댓글 올리면서 뭐라고 그러는 분들은 평생 동안 단 한 번도 실수 안 하는 그러한 아주 그냥 완, 완벽한 분들인가 봅니다. 아, 사람이 실수할 수 있죠. 잠깐 잠깐 실수할 수도 있는 거죠. 그런데 이것을 다시 한번 방송하는 이유는 뭘까요? 다시 한번 방송하는 이유는 우선 이분이 저한테 올려주신 글을 잠깐 볼까요? 아, 댓글 차단했구나. 댓글 차단. 내린 게 아니라 댓글 차단했네요. 여기서도 한번 보겠습니다. 버스의 어느 좌석에 앉아있던 승객인가요? 그리고 블박차 차종이 뭔지 한번 볼게요. 블박차 차종은 아, 볼보, 볼보, 볼보 엑스씨 육십이랍니다. 이게 그 에스유브이죠, 에스유브이. 예. 자, 버스 어느 좌석에 있던 승객인가요? 여기 앉아있던 사람이래요.
이쪽에. 제일 끝에 두 번째. 자, 그 다음에 창측입니다. 변호사님, 영상 라이브로 틀어주셔서 고맙습니다. 버스 승객이 처방전을 받고 약도 안 받아갔다고 합니다. 아, 처방전을 받았는데 약은 안 받아갔다? 보험사에서, 경찰에서는 보험사기 마디부 접수 거부했습니다. 보험사 요청해서 소송 진행하는 게 좋을까요? 그러면 어딜 다쳤다는지 잠깐 또 봐야 되겠죠. 어, 대인 요구만 하고 어디를 다쳤다는 것은 명확치가 안 돼, 명확치 안 돼 있는데요. 대인, 대인 접수 요구를 했다는 겁니다. 한 번 더 병원 가면 보험사에서 에스아이유에 의뢰한다고 하는데 어떻게 될까요? 어딜 다쳤는지 확인해 보세요. 놀라서 팔하고 어깨가 이상해서 검사만 했다고 하고 안 아픈 건지 처방전만 받고 약은 안 받았다고 합니다. 이주 진단 염좌라고 합니다. 저걸 저걸 진단서 끊어주는 의사나, 아이고 어느 병원일까요? 놀래서 놀래서 팔이 아프다. 놀래서 어깨가 이상하다. 검사만 했다. 검사 아무, 아무것도 없겠지. 근데 처방전을 받은 약은 안 받았다고 합니다. 이주 진단 염좌라고 합니다. 사이드미러가 버스 딱딱한 측면을 부딪혔는데 버스 안쪽 승객의 어깨와 팔이 왜 염좌 진단이 나왔을까요? 크크. 염좌 진단이 나온 게 이상해서 채무부존재 소송을 보험사에 요청해야 될지 고민 중입니다. 변호사님, 오늘 삼성화재에서 소송하자고 연락했는데 네, 그렇게 해도 괜찮을까요? 채무부존재 소송 거는 게 좋겠죠. 변호사님 말씀대로 채무부존재 소송을 접수했습니다. 유튜브에 올라온 제가 제보했던 쇼츠와 쇼츠에 악플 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삭제 안 될까요? 쇼츠가 벌써 올라갔나요? 새벽에 올라왔습니다. 영상 댓글을 보니까 비방하는 사람들, 운전 품평, 악플 다는 사람들 때문에 화가 나나요? 그걸 들이받았다고. 아, 실수할 수 있죠. 예, 잠깐 실수할 수 있죠. 버스가 똑바로 있는데 차선을 이렇게 침범해 있으면 실수할 수도 있죠. 그게 포인트가 아닌데, 그것 때문에 다쳤느냐 안 다쳤느냐 그게 포인트인데, 그냥 꼬투리 잡는 그 이상한 댓글, 아이고 그것 때문에 버스 승객이 다쳤다는 게 말이 되느냐, 그게 포인트인데 댓글 차단시키는 건 어떨까요? 차단시켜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버스 세울 때 오십 센티미터, 대, 저 인도턱에 인도에 오십 센티미터 이내로 붙여야 된다고 돼 있는데 삐딱하게 서 있는 버스에도 잘못이 있을까요? 아, 그게 그 버스의 잘못으로 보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걸로 과실 따진 건 아니고요. 다칠 수 있느냐 아니냐, 그게 더 중요한 것이죠. 댓글은 바로 차단하라고 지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변호사님, 짤방, 짤방으로 올라왔는데 또, 또 계속 댓글로 비방을 합니다. 아니, 할 일이 그렇게도 없어요? 아, 그럼 모든 사고 전부 다 비방하러 다녀야죠. 예, 실수할 수 있죠, 사람이. 그들은 세상 살면서 단 한 번도 실수 안 하는 신 같은 사람들일까요? 예, 댓글 차단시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십, 오월 이십팔일 채무부존재 소송, 네, 소장 접수가 됐습니다. 결과 나오면 첨부하겠습니다. 그로부터 이십 일 지나서 상대가 소송서로 바꿔서 갑자기 대인 접수 취소하겠다고 했답니다. 대인 접수한 사람이 영상에 찔린 것 같습니다. 도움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대인 접수 취소하겠다고. 저거요. 채무부존재 소송 걸어서 이거 갖고 다쳤다는 게 말이 돼? 그러면 이제 그 병원에 어떤 진료 차트인지 어떤 검사인지 다 보는 거죠. 의사가 보더라도, 아니, 판사가 보더라도 이게 말이 돼? 다쳤다는 거 말도 안 돼. 넌 그냥 옳지 부딪혔으니까 요번 기회에 그래서 돈 좀 얼마 받아보려고 병원에 가서 약도 안 먹고 뭐 당신, 당신 다친 게 맞아? 어, 안 다쳤다. 그 사람에게 줄 채무가 없다. 채무 부존재 확인되면요, 상대편이 얼마 물어줘야 되는지 아세요? 보험사에, 보험사에서, 블박차 보험사에서 소송 걸었잖아요. 채무 부존재 소송은 소가가 오천만 원이에요. 이천만 원까지는 십 퍼센트, 이천만 원까지는 십 퍼센트. 그리고 이백만 원이죠. 그 다음에 오천만 원까지 팔 퍼센트예요. 이백사십만 원, 사백사십만 원 물어줘야 돼요. 그러니까 나중에 야, 이거 잘못하면 내가 변호사 상대편, 그 지금 삼성화재라 그랬죠. 삼성화재, 아, 돈도 사백사십만 원 물어줘야 되고, 야, 나 나중에 보험 사기로 나 문제 되는 거 아니야? 어휴, 아유, 그럼 빨리빨리 내가 대인, 아, 잘못했어, 잘못했어요. 대인 접수 없던 걸로 해주세요. 예. 저런 건 끝까지 가야 되는 거 아닌가요? 대인 접수 취소하더라도 저 소송 끝까지 가서 채무부존재 확인을 받아놓고, 그리고 너 도대체 왜 대인 접수했다가 나중에 왜 취소했느냐? 그 경찰에서 제대로 수사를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근데 경찰에서는 관심이 없답니다. 진짜 다쳤을까요? 여러분들의 백 퍼센트는 왜 다치지? 아니, 다쳤다는 게 이상한데? 다쳤다는 게 이상하죠. 다시 한번 영상 보시겠습니다. 예, 이걸로, 예, 어디가 아프다고요? 이걸로 어깨하고, 아까 어깨하고 어디 아프다 그랬어요? 팔하고 어깨라고 그랬나? 자, 보시겠습니다. 사이드미러가, 네, 블박에서는 사이드미러 소리가 저렇게 들리지만 버스에서는 그, 뭐야? 예, 뭐야? 뭐야? 이것 때문에 팔이 아프고 어깨에 염좌가 있다? 참 가지가지입니다. 가지가지. 요번에는, 예, 요번에는 쓸데없는 댓글 달지 마세요. 이 사고로 다칠 수 있느냐 아니냐가 포인트입니다. 근데 그걸 못 피했어? 아니, 사람 살다 보면 실수할 수 있죠. 그리고 버스를 이렇게 삐딱하게 하면 되면 되겠습니까? 이게, 이게, 이게.